신안 반월박지도는 섬 전체가 보라색으로 뒤덮여 있어 퍼플섬이라고도 불립니다. BTS 상징색이 보라색이다보니 퍼플섬 어르신들도 BTS의 열혈편이 됐는데요. 어르신들이 BTS 데뷔 10주년을 축하했습니다. 서일영 기자입니다.
섬마을 전체가 보라색으로 물들었습니다. 섬에 활짝 핀 꽃도 마을 지붕도 모두 보라색. 그래서 전남 신안군 반월박지도는 퍼플섬이라고 불립니다. 퍼플섬에선 보라색 옷을 입거나 장신구를 착용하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. 최근에는 BTS 팬클럽 아미의 퍼플섬 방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. BTS의 상징색이 보라색이고 섬 곳곳에 BTS와 관련된 조형물이 있기 때문입니다. I Purple You, BTS 멤버인 뷔가 만든 신조어이자 유행어입니다.
As a BTS fan, I find this enjoyable and I think it's pretty exciting how like everything's like purple, and I think it like brightens up the island and like makes it a lot prettier as well.
BTS 효과를 톡톡히 본 퍼플섬 어르신들은 더욱 BTS의 열성팬이 되기도 했습니다.
이제 우리 딸이 워낙 이제 그 BTS 그 팬이라 미국 공연에 거기도 두 딸이 갔다 오고 갔다 와서 이제 또 매니큐어도 보라색 이렇게 하나 사다 <laughs> 바르고요.
섬마을 어르신들은 BTS 데뷔 10주년을 축하하며 올해는 BTS가 퍼플섬을 꼭 방문해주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퍼플섬, 보라섬으로요 많이 놀러 오시고 놀러 오셔갖고 많은 추억 쌓으면서 앞으로 많이 활동해 주시고.
MBC 뉴스 서일영입니다.